정상회담을 하루 앞두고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오늘은 참모들과 내일 회담 전략을 세우는 데 주력할 것으로 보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잠시 후 리셴룽 싱가포르 총리와 오찬 회담을 갖습니다.
북한 매체들이 김정은 위원장의 출국 사실을 자세히 보도하며 달라진 시대적 요구에 맞게 새로운 조미 관계를 수립할 것이라며 회담 성공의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배우 김부선 씨가 한 방송과의 인터뷰에서 이재명 경기지사 후보와 과거에 만난 게 맞다며 자신이 살아있는 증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 후보 측은 관련 의혹을 강하게 부인하고 있습니다.
조양호 대한항공 회장의 부인 이명희 씨가 필리핀 가사도우미를 불법 고용한 혐의로 출입국 관리당국에 조금 전 소환됐습니다. 이 씨는 대한항공 비서실에 가사도우미 불법 채용을 지시한 적이 없다면서도 죄송하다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네, 역사적인 북미 정상회담 이제 이십사 시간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한 스물세 시간 남은 것 같은데요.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숙소죠. 싱가포르 세인트 레지스 호텔에 취재기자가 나가 있습니다.
강은하 기자, 지금 현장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네, 제가 이곳 현장에 도착한 게 현지 시간으로 오전 일곱 시쯤인데요. 지금 호텔 안에는 그 북측 관계자들과 싱가포르 경찰들 그리고 현지 그 호텔 관계자들이 뒤섞여서 경호를 펼치고 있습니다. 어, 오전에 제가 본 모습은 북측 관계자들이 대거 버스를 타고 이동하는 모습 등이었는데요. 어, 아직까지는 김정은 위원장 어디로 가지 않고 호텔에 머물고 있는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자, 어제 강 기자가 김 위원장의 모습을 직접 목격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 보시면 굉장히 삼엄한 경비가 펼쳐지고 있는데 사실 짐의 문제만 없으면 안으로 들어가고 나오는 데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김 위원장이 나타나기 대략 한 시간 전부터는요, 출입이 전면 통제됩니다. 어, 그리고 또 하나 특이한 점, 바로 안에서요, 가전제품을 전혀 쓰지 못합니다. 뭐 휴대폰, 그리고 노트북 등을 전혀 쓰지 못하도록 막는 건데요. 한 외신 기자 같은 경우에는 그 휴대전화를 계속 꺼내서 보다가 계속 지적을 받으면서 현장에서 아웃, 그러니까 결국은 그 나가도록 지시를 받기도 했습니다. 사실 방송 기자로서 현장에서 현장을 담지 못하는, 영상으로 담지 못하는 상황이 좀 안타까운 상황이긴 합니다. 또 한 외신 들은 어, 굉장히 좀 반응이 엇갈렸는데요. 오스트레일리아에서 온 한 노부부 같은 경우에는 어, 굉장히 우연치 않게 이 호텔에 머물게 됐는데 많은데 이 현장에 함께 있었다는 것이 너무나 영광스럽다, 이런 반응을 보이기도 했고요. 반대로 이 그 말레이시아에서 네 명의 가족이 여행을 온 그 가족을 만났는데 이 가족 같은 경우에는 저녁 약속을 해놓은 상태였는데 그 통행, 통행이 출입이 완전히 금지되면서 차량을 꺼내지도 못하고 이동을 하지도 못하면서 약속 시간에 가지 못하게 되면서 거기에 대한 불만을 막 제기했고요. 아, 김정은 위원장이 같이 있는다는 거를 우리에겐 알려주지도 않았다. 우리는 모든 비용을 지불하고 묵고 있는데 왜 이런 불편을 감수해야 하느냐, 이런 불만을 제기하는 모습도 제가 직접 들을 수 있었습니다.
예, 자, 김정은 위원장 경호는 어떻든가요?
네, 현장에요. 김정은 위원장이 나타나기 한 시간 전부터 펜스가 둘러집니다. 그리고 그 펜스를 둘러싸고 북한 호위사령부와 그 싱가포르 경찰들이 둘러싸서 에워싸는 형태로 이 경호를 서게 되는데요. 김정은 위원장이 움직이는 동선은 그 호위사령부 전원이 김정은 위원장을 동그랗게 둘러싸면서 함께 이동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남북 정상회담 때 김정은 위원장이 일 차 회담을 마치고 그 이동하는 차를 타고 이동할 때도 호위사령부들이 차를 둘러싼 채 이동하는 걸 보셨던 기억이 나실 겁니다. 김정은 위원장 실내에서도요, 마찬가지로 차만 없을 뿐 호위사령부의 철통 같은 방어를 받으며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강현아 기자 수고했습니다. 다음 또 싱가포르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 이제 얼마 남지 않았죠. 내일 정상회담이. 지금 이미 어제 저녁에 트럼프 대통령이 도착을 했는데 오늘 일정이 정말 궁금합니다.
네, 미국 측 취재하고 있는 유승진 기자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네, 유승진 기자, 오늘 일정은 어떻게 되나요? 네.
예. 네, 싱가포르 현지 상황이 좋지 않아서 연결이 고르지 못한 점 시청자 여러분들께 사과드리겠습니다. 다시 연결이 됐는 대로 다시 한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북미 정상이 지금 세계 담판에서 싱가포르에 모여 있는데요. 두 분과 함께 다뤄보겠습니다. 고영환 전 북한 외교관, 김정환 국제부 차장 나와 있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예.
네. 먼저 오늘 오전 긴박하게 움직이는 상황부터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방금 전 들어온 영상입니다. 지금 최선희 북한 외무성 부상이 지금 싱가포르 리츠칼튼 호텔로 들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셨습니다.
예.
자, 성김 대사와 최선희 외무성 부상이 바로 저 호텔 안에서 오늘 내일 있을 정상 간 만남을 두고서 이제 아무래도 실무회담을 조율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 그렇죠. 지금 열한 시인데, 그러니까 우리 시간으로 이제 조금 전에 들어간 것 같습니다. 자, 김정환 차장.
네.
보통 이제 내일 정상회담에서 어떤, 어떤 큰 이제 합의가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 전날까지도 이렇게 뭔가 아직 조율이 덜 끝난 건가요?
지금 이제 크게 세 가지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어, 체제 보장 문제, 그리고 이제 종전 문제, 그리고 보상 문제, 이 세 가지에 대한 접점이 사실상 막판까지도 이루어지지 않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네.
다만 어, 문제의식을 갖고 있겠죠. 어떻게든 결과물을 내일 도출을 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제 최종적인 그 디테일의 협상, 칼과 방패의 싸움이라고 보면 되겠고요. 아, 가장 큰 쟁점은 아마 씨비아이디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불가역적이고 가장 어, 돌이킬 수 없는 완전한 핵 비핵화. 이 부분에 대해서 제 생각에는 실질적인 어떤 합의는 했지만 이걸 명문화시키느냐, 이 부분을 놓고 북한의 상당히 불가역적이라는 그 부분에 있어서 북한의 반발이 상당히 심하다고 전해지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어떤 막판 조율이 지금 현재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비핵화를 지금 그 정상회담 간 문서에 아예 써놓느냐 아니면 하나의, 하나의 또 숙제로 남겨놓느냐 이 둘을 두고 뭔가 막판 조율이 있을 것으로 보인다는 말씀을 하셨는데 고영한 전 외교관께서 보시기엔 좀 어떻습니까?
뭐 가장 중요한 것은 씨브이아이디 아니겠습니까?
네.
근데 C는 모든 나라가 다 이야기를 해요.
네.
네.
중국, 북한, 러시아, 뭐 심지어 미국에서도 V에 대한 이야기가 아직 안 나오고 있거든요.
네.
이게 검증인데
네.
네.
검증에서 가장 기본적인 거는 임의사찰입니다. 의심되는 지역을 가서 보겠다는 건데,
예, 옛날에 그 비핵화할 때 주석궁 들어간다고 해서 반발해서 엔피티 탈퇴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주석궁도 그렇고 어떤 기지를 보려 그러니까 군사기지다. 봐야 된다.
예.
당신이 체제 위협을 안 가하겠다 그러놓고 왜 군사기지를 보겠다 그러냐.
아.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깨진 거거든요. 주석궁은 약간 좀 후, 훈만지, 좀 약간 좀 상징성이 있으니까 그런 얘기인데 군사기지에 대한 사찰 때문에 결국은 깨진 거거든요.
예.
이번에도 악마는 디테일이 있다고 합의는 해놨는데 V에 들어가서 임의사찰하자. 못한다. 이런 거 가지고 지금 V 가지고 하는 것 같고 아직은 I까지 돌려 세울 수 없는 여기까지는 가지도 못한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거기는 그게 무슨 소린가 하면 북한 과학자 최소 한 이백 명을 전원을 머릿속을 비우고 뭐 컴퓨터 기사든가 뭘 다른 거를 만들겠다는데 돈을 주겠다는 거거든요.
예.
그걸 북한이 받아들일지 그건 이야기조차 안 하고 있으니까 지금 그래서 성김 대사하고 최선희 부상이 마지막으로 지금 계속해서 합의문 도출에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데 역시 가장 중요한 V나 I 같은 거는 시진핑, 아, 저, 저 트럼프 대통령하고 김정은 위원장하고 뭐 김, 트럼프 대통령 딱 오 분이면 알아본다 그랬으니까 이제
예. 예.
네.
보겠죠. 이제 내일 보겠는데 아마 거기서 기본적으로 어, 결론이 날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네.
그러니까 성김 같은 경우가 사실 이십여 년 동안 북한하고의 핵 협상을 해왔던 사람이고 본인도 나도 한 번은 내지는 수많이 속았다고 얘기를 하는
그렇군요. 예.
아, 네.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두 사람이 마주 앉았을 때 이 얘기를 하겠죠. 우리가 당신의 진정성을 어떻게 믿느냐.
음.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방금 짚어주셨듯이 사찰 문제에 있어서 과거와 다른 임의 사찰 얘기하셨는데요. 그것은 언제 어디든 언제 어디든 누구든 가서 들여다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거든요.
네.
그 부분에 대해서 북한이 한 번도 합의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진정성을 갖고 있다면 비핵화 하겠다고 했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 합의를 하라. 이게 아마 막판 조율의 쟁점이 될 것 같습니다.
예, 막판 진통. 그래도 오늘 뭐 오후에 백악관에서 브리핑 한다니까 어느 정도 대략의 윤곽은 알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시 한번 미국 쪽 반응을 좀 알아보기 위해서 싱가포르 현지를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승진 기자, 오늘 일정은 어떻게 되는지 설명해 주시죠.
네, 회담을 하루 앞둔 오늘은요, 양정상이 직접적으로 수면 위로 올라온다기보다는 물밑에서 막판 실무진들의 조율의 조율을 거듭할 것으로 보입니다. 우선 판문점에서 여섯 차례 만났죠. 이 성킴 필리핀 대사 그리고 최선희 북한 외무성 부상이 리츠칼튼 호텔에서 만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정상회담 합의문에 들어갈 마지막 문구를 놓고 이 북미 간의 진통의 진통을 거듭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 양정상의 참모진들도 그야말로 핵심 인사들로 꾸려졌습니다. 이 먼저 이 김 위원장의 여동생이죠. 이 김여정 제일부부장 그리고 대북 강경파인 존 볼턴 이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도 이번 일정에 함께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 북미 회담에 심혈을 기울였죠. 이 평양과 워싱턴을 오갔던 김영철 부위원장과 이 폼페이오 국무장관도 현재 싱가포르에 함께 머물고 있습니다. 이 양측 핵심 인사들이 그야말로 물밑에서 이 싱가포르에 모여서 함께 거듭에 거듭 조율을 거듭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 비핵화 그리고 이 체제 안전 보장의 수준을 놓고 북미 간의 회담을 딱 하루 앞두고 마지막 막판 줄다리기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알려진 공식 일정은요, 이 트럼프 어, 대통령이 싱가포르 총리와 오전에 회담을 갖고 또 오찬을 가질 예정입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은 얘기와 말씀하신 대로 오늘 싱가포르 총리와 점심을 같이 먹으면서 뭔가 회담을 한다고 하는데 김정은 위원장의 일정이 공개는 안 됐습니다. 역시 이제 역사적인 북미 회담 이제 스물세 시간 정도 남은 거죠?
네, 그렇습니다. 싱가포르 북미 회담은요, 내일 현재 한국 시간으로 오전 열 시에 개최됩니다. 그야말로 지금부터 시간을 계산을 해보면 스물네 시간도 채 남지 않은 상황인 겁니다. 오늘 하루는 양 정상이 공개된 행보를 하기보다는 이 호텔의 실무진 그리고 참모진들과 모여서 마지막 조율을 거듭하면서 그야말로 회담을 딱 하루 앞두고 전략을 짜는 데 총력을 기울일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싱가포르 현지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김정은 위원장과 트럼프 대통령 일단 싱가포르에 도착을 했는데 트럼프 대통령은 오늘 이제 싱가포르와의 정상회담이 있고 김정은 위원장은 사실 어제 싱가포르 리셴룽 총리와 정상회담을 가진 후에는 아직 소식이 들리는 게 없습니다. 일단 어제의 모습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회담을 위해서 당신들이 훌륭한 제공, 훌륭한 조건을 제공해 주시고 편의를 제공해 주셔서 우리 사람들이 아무런 불편 없이 그 조미 순회상공 비행기를 다 타고 마쳤습니다. 이런 역사적인 회담을 위해서 싱가포르 정부가 당신들이 이렇게 자기 집안일처럼 가사처럼 생각하고 성심성의로 이렇게 제공해 이제 조미 상공이 성과적으로 진행되면 그 싱가포르 당신과 싱가포르 정부 그 노력이 역사에 기, 영원히 기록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김정은 위원장의 모습을 더 많이 드리, 보여드리고 싶긴 한데 사실 저 장면 빼고는 어제 모습을 드러낸 게 거의 없어요.
네. 네.
싱가포르 도착 모습도 거의 뭐 철통 보안이어서 본 적이 없고 오늘도 뭘 하는지 알려지지 않았거든요.
네. 예.
무슨 생각을 하고 있고 뭘 하고 있을까요?
지금 이제 어제 리센룽 총리 만나서 삼십 분 동안이면 통역 빼고 십오 분 동안, 그러니까 사의만 표한 거예요.
네. 네.
예.
이번에 우리 대표단에게 편의를 돌봐주고 그러면서 결정 한마디는 했는데 싱가포르가 역사의 길이 남을 거다. 왜 제네바, 파리, 뭐 이런 몽트레 같은 데서 평화회담들이 진행되면 그 도시 위상이 확
네.
그렇죠.
올라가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뭐 백육십억 정도 뭐 썼다고 그러는데 어쨌든 싱가포르가 한 천육백억 이상의 가치를 얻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까 감사하다는 말을 했고 아마 오늘 아무런 일정도 없을 것 같아 보이고요.
그렇죠. 네.
그리고 지금 성김하고 최선희가 만약 하다가 뭐가 또 잘 안 되면 폼페이오 김영철이 또 오후에 다시 만나서
네. 네.
예.
아, 그렇죠.
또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러니까 오늘은 기본적으로 내일 세기 담판 정말 육십오 년 만에 싸운 지 육십오 년 만에 두 정상이 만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얼마 두 사람이 지금 긴장을 하고 할 게 생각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러니까 아, 저 사람 믿어도 될까?
예.
종이 한 장 저거 믿어도 될까? 이런 이야기들이 계속 왔다 갔다 할 거고 결국은 우리가 얼마나 적게 내주고 상대방을 많은 것을 얻어내는 외교라는 건 전쟁이거든요, 말 그대로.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숙고하면서 지내고 있을 것 같고 이제 최선희 성김 회담 결과 또 안 되면 김영철 너가 나가서 어떤 어떤 이야기를 하고 오라 이런 지시들을 하면서 오늘 하루 종일 회담 준비를 할 것으로 그렇게 예측이 됩니다.
사실 북미 정상이 어제 어저께 도착했잖아요.
네.
트럼프 대통령 한 여덟 시 반 정도에 도착한 것 같고요. 그런데 이렇게 이틀 전에 정상회담 전에 이틀 전에 도착하는 건 굉장히 이례적이라면서요. 트럼프 대통령 특히 지 세븐 회담 중간에 일어서서 왔을 정도로 일찍 왔는데 이거는 그만큼 이 회담에 정말 뭔가 크게 기대를 하고 있다.
네.
뭔가 준비할 게 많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건가요?
어, 트럼프 대통령 매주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그 북한에 대한 공부 열공에 어, 굉장히 그 혼신의 힘을 쏟았다고도 하고, 아, 혹자들은 이렇게 얘기하죠. 트럼프 대통령이 리얼리티 쇼를 하고 있다. 그러니까 전 세계 시청자들에게 이목을 쏠리게 해서 본인의 어떤 그 위상을 좀 높이는 이걸 하나의 쇼라고 생각하고 있다는 이런 혹자의 평도 있습니다만, 얼마 전에 이런 어, 이야기도 나왔습니다. 어, 인생의 수겁이라고 합니다. 북미 정상회담과 또 북핵 해결을 예, 해결하는 것이 트럼프 대통령에게는 본인의 영웅이 어, 누구라고 혹시 아시나요?
제가 알기로는 맥아더 장군이라고 알고 있는데.
그렇습니다. 예, 맥아더 장군이 한국전에서 활약을 했지만 또 본인의 어떤 몰락을 자초한 계기이기도 했지 않습니까?
예.
종전은 더더욱 하지 못했고요. 그래서 본인이 영웅으로 삼았던 맥아더 장군이 못했던 한국전을 나는 끝내겠다. 그래서 역사의 한 주인공으로 남겠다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예.
어, 사실상 기대 수치를 좀 낮췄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에 한 번으로 끝내지 않겠다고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그 말은 이번 북미 일 차 정상회담을 통해서 뭔가 비핵화라는 완전한 해결 과제를 한 번 해결하지 않겠다고 했기 때문에 사실상 좀 두 사람이 갖고 있는 부담이 전보다는 좀 줄어든 상태입니다.
예, 예.
이 차, 삼 차가 예고되고 있고요.
예.
그래서 아마 내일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모든 텔레비전과 모든 언론에서 주목할 만한 그 소위 말하는 photo op이라고 하죠. 기념 촬영이 정말 명장면들을 연출하는데 두 사람이 좀 포커스를 맞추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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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왕이면 사진뿐만 아니라 내용도 좀 결실을 좀 맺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수행단 면면을 좀 살펴볼 텐데 김여정 부부장이 결국 따라왔습니다. 사실 평양에 남을 것이냐 안 남을 것이냐 뭐 예상은 왔다 갔다 했는데 결국은 데리고 왔고 결국 북한의 평양에 남아있는 사람은 최룡해 이인자가 아마 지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네.
자, 김여정 부부장의 역할은 비서실장의 역할일까요?
그러니까 김창선 서기실장이 원래 있는데
네.
네.
그 사람 주로 이제 의전하고 의뢰, 저 경호, 예, 고, 그런 걸 할 것 같고, 김여정 제일부부장은 회의장에서 백악관 비서실장, 존 켈리 비서실장이 참여할 것으로 보이니까 그 상대역으로 참가할 가능성이 충분히 높고, 상, 상대역, 그러니까 이제 이 짝에서는 폼페이오, 존 볼턴, 존 켈리,
예. 동선을 짜고 경호를 만들고, 예. 예. 아, 켈리 비서실장의 상대역이다. 예.
네.
이 짝에는 이수용, 그 다음에 김영철, 그 다음에 김여정, 그 다음에 더 나가서 이수용, 이렇게 될 가능성이 충분히 있거든요.
김여정. 네. 예.
그러니까 일단 확대 정상회담을 할 수도 있고 단독 정상회담을 할 수도 있는데 아마 기본적인 내용은 단독 정상회담에서 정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딱 오 분 보면 안다지 않습니까? 딱 보고.
<laughs> 그 말은 그런데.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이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겠는데 아마 사찰 이야기를 많이 할 겁니다.
<laughs>
검증 이야기를.
예.
네.
많이 속았다는 공부를 일곱 시간, 여덟 시간씩 공부를 했다니까. 그리고 뭐 캐나다 갈 때 서류를 열다섯 박스를 가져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일단 공부는 많이 한 것 같고요. 이제 두 사람이 세계적인 담판을 하면서 어떤 결과를 나타낼지가 굉장히 주목하는데, 결국은 지금까지는 팔, 구부 능선은 넘어왔다.
예.
그리고 김정은과 트럼프가 되돌려 세우기에는 이미 너무, 너무 많은 길을 걸어왔기 때문에 뭔가 그림은 내놓겠는데 그 그림이 미국 국민들, 공화당원들 이런 사람들 눈에 만족할지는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음.
네. 근데 수행단 명단에 이제 김여정 부부장까지는 아, 그래, 뭐 비서실장의 역할이구나, 뭐 격을 맞췄구나 이해를 하겠는데 예상외의 인물이 있었거든요. 현송월 단장이 있었어요.
예.
왜 왔을까요?
그래서 저도 굉장히 어젯밤에 많이 생각을
네.
네.
해봤는데 이제 첫 번째 가장 가능한 시나리오는 예를 들어서 저녁에 만약 회담이 잘 돼서 만찬이 진행된다면 거기서 노래를 부르려고 다른 가수들까지 몇 명을 데려오지 않았을까.
네. 시나리오는? 네. 아, 네.
예.
이것이 첫 번째. 두 번째는 뭐 핑퐁 외교 같은 걸 한다니까 평양 오케스트라를 뉴욕에다 뭐 워싱턴에 초청한다니까 그 문제를 토론하러 갔을 거다는 추측이 있는데 그거는 아직 꼭대기 큰 것도 해결이 안 되는데
회담이 잘 됐을 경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거, 그건 그렇고 세 번째는 도대체 뭘까?
예.
이게 지금 그 모든 사람들이 다 궁금해하는 건데 어쨌든 그냥 합리적인 판단은 저녁에 잘 돼서 만찬에 노래 부르고 분위기 띄우는 거를 할 역할을 하러 가지 않았을까.
예. 알겠습니다. 거기에 이제 군복 입은 사람이 한 명 있더라고요. 노광철 인민무력상인데 다들 양복 입고 인민복 입은 상태에서 군복을 입으니까 눈에 띄던데 왜 갔을까요?
네. 글쎄요, 가서 또 그 핵사찰 문제뿐만 아니라 북미 간의 어떤 외교적 조율 안에는 어, 노광철 인민무력상이 해결해야 될 문제가 분명히 있을 것 같고요.
주로 미사일 로켓 만들었던 사람으로 알고 있는데요.
네, 기술적인 부분 분명히 설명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핵사찰을 한다고 하지만 이번에 이제 그 풍계리 핵실험장 폐쇄에 있어서도 미국이 가장 불만을 가졌던 부분이 왜 전문가들을 들여보내지 않느냐였습니다. 그러니까 언론인들만 갔을 경우에는 이게 제대로 된 핵폐기냐, 아, 이 부분에 대한 심각한 문제제기가 있었거든요.
그렇죠.
진정성에 있어서 거듭 얘기합니다만 말은 좋은데 진정성이 있느냐는 것이 이제 미국의 기본적인 문제의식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부분을 소명하는 데 있어서도 노광철 인민무력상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 화면에 보이고 있는 사람이 노광철 인민무력상입니다. 북한 군부 서열 삼 위의 인물인데 이번 싱가포르 북미 정상회담의 수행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인민복과 저는 노광철 인민무력상의 군복을 함께 좀 연관해서 생각해 보고 싶은데요.
예.
이제 우리는 흔히들 개혁 개방을 얘기하지만 이제 개방 문제에 있어서는 미국과 전격적인 수교까지 해서 전 세계의 어떤 그 보통 국가 이미지를 좀 주고 싶다는 거 아닙니까?
예.
베트남과 싱가포르 같은 나라를 만들고 싶다는 게 이제 김정은이 꾸는 꿈인데요. 하지만 개혁에 있어서는 오히려 더 그 끈을 조이고 있다고 합니다. 한꺼번에 시스템까지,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얘기하면 지금의 현 정치 시스템, 본인이 국가 지도자로서 독재자로서의 어떤 시스템을 계속 유지하고 싶다라는 얘기가 될 수 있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군복과 인민복을 입고 국제 무대에서 또 활보하는 모습 역시 현재는 문제가 없다.
음, 그렇군요.
다만 우리는 개방을 통해서 좀 더 굳건히 위상을 굳히겠다, 이런 메시지가 담겨 있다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아, 그렇게 볼 수 있겠네요.
자, 김정은 위원장의 이동에 이제 철통 경호가 붙었습니다. 뭐 십이, 이십 이내에 또다시 이 방탄 경호단이 이제 수행을 했다고 하니까요. 어제 사실 김정은 위원장의 모습을 보고 싶어서 기자들이 엄청나게 붙었지만 인간 장벽이 쳐지고 화분벽이 세워지고 또 여러 가지 가림막들이 있으면서 김정은 위원장의 모습을 저희가 보기가 어려웠고, 저렇게 그 썬루프의 바깥으로 머리를 내밀고 있는 사람은 조선중앙티비의 매체 기자들 뿐이어서 우리가 좀 근접해서 뭔가 사진을 좀 찍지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한 명의 눈에 띄는 사람이 일 호차, 그러니까 김정은 그 위원장이 탄 일 호차의 운전기사가 처음으로 사진에 포착이 됐습니다.
뭐, 뭐 운전기사는 아마 저게 아버지 김정일 때부터 했던 사람으로 제가 알고 있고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김씨 가문에 오랫동안 이제 충성을 다한 사람으로 믿을만하다니까 이제 계속 쓰는 것 같고, 이제 그 저 노광철 인민무력상에 대한 그 평가가 제가 조금 더 보탠다면, 사실 판문점 회담 때도 북한 군인들이 우르르 왔다가
그렇게 오래됐나요? 네. 네. 네.
예. 빠졌죠?
그냥 우르르 빠졌어요.
그렇죠.
그렇죠?
예.
이번엔 저 인민무력상이 갔어요. 이건 무슨 의미인가 하면 내가 북한의 당정군을 확고하게 쥐고 있다.
음.
이런 게 아마 가장 큰 의미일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군 대장까지 간 사람이 딱 데리고 왔고 당 간부들 데리고 왔고 저 외무상까지 데려왔으니까 내가 당정군을 확실히 쥐고 있다.
예.
그러니까 저는 순전히 뭐 회담에 참여한다는 사람보다도 그 북한의 어떤 김정은의 지위를 보여주기 위해서 데려온 사람처럼 보이는 건 사실입니다.
그렇군요. 자, 아까, 아까 잠시 얘기하다 중간에 끊으셨는데, 그 보통은 이렇게 일 호차 운전기사를 대를 이어서 이렇게 계속 봉사하게 만듭니까?
뭐 저 김일성 때 기사는 너무 오랫동안 있었으니까 김정일 시대 때 바꿨다는 이야기를 들었고요.
예.
아마 제가 알고 데는 김정일 위원장을 모시던 사람이 저 김정은 위원장을 지금 모시고 있다 이렇게 들었는데, 뭐 그 사람
대부분 세대 교체를 많이 했잖아요. 군부도 세대 교체를 하고 당에도 그렇고요.
아, 저 뭐 가문에 충직한 사람이라는 건 다 보고 알지 않겠습니까?
예.
그리고 이제 그 방탄 경호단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 저렇게까지 싱가포르 가서 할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는데 또 열두 명이 똑똑 가서 또 V자 경호를 또 했거든요.
예. 예.
아마 저것도 싱가포르 사람들도 그렇고 미국 사람들도 그렇고 상당히 좀 이채롭게 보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경호 인력은 싱가포르 총리보다 훨씬 더 김정은 위원장에 많이 붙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마 싱가포르 주민들도 굉장히 놀라운 화면으로 아마 기억을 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뭐 우리나라 언론뿐만 아니라 세계 언론이 이 북미 정상회담에 관심을 두고 있는데 이 북한 노동신문도 이 김정은 위원장의 싱가포르행을 보도를 했습니다. 사진도 실었고요. 또 미 합중국 대통령과 역사적인 만남이라고 하면서 내일 싱가포르에서 트럼프 대통령과 이제 만날 것이다 이렇게 예고를 했거든요. 근데 통상 김정은 위원장이 뭐 중국에 갔으면 다시 돌아왔을 때 이제 보도를 하는 걸로 이제 기억을 하고 있는데 지금 평양에 비어 있는데 저렇게 보도를 했다. 이거는 뭔가 그만큼 자신감인가요? 뭔가요?
이전에 한 이, 삼 주 전에 노동신문에 조미 정상회담을 싱가포르에서 연다고 보도를 한 적이 있어요.
네. 네.
예.
그거는 정말 북한 역사에 거의 불가사의한 일이 벌어졌거든요.
네.
이미 발표를 했으니까 또 한번 발표를 하는 것 같은데 저런 것들은 저는 긍정적인 신호라고 봐요.
아, 예.
그러니까 방탄 열두 명 뒤집어 저 이렇게 경호하는 거 보면 아직도 멀었구나 하는 생각이 있지만 또 저런 거를 또 미리 가는, 간다 다음 날 발표하는 거 보면 아직 돌아오지도 않았는데 이게 지금 긍정적인 신호와 부정적인 신호들이 막 혼재가 돼서
네. 네. 네.
예.
아 이게 참 판단하기가 어렵다 그런 느낌이 드는데 어쨌든 김정은 위원장이 싱가포르를 향해서 떠났다고 보도하는 것 자체는 일종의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자신감의 표현일 수 있죠.
아,
예.
평양은 나의 컨트롤 밑에 있다. 그래서 그 전날에 수산물 식당도 갔던 거 아닙니까?
네.
뭐 문제 없다 이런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첨언한다면, 그러니까 이제 중국 국제항공을 타고 가지 않았습니까?
예.
네.
그게 굉장히 그것도 이례적인 부분이죠. 왜냐하면 위신의 문제가 있잖아요.
그렇죠. 남의 나라 비행기를 빌려 타고.
남의 나라 비행기를 빌렸다는 건데, 그런데 말입니다. 오늘 오전부터 지금 이어지고 있는 중국 언론의 움직임을 보면요. 중국 국적기를 탔다는 얘기가 거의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다시 말하면 중국의 이미지를 어떻게 생각한다면 그걸 전격적으로 좀 플레이를 할 수도 있겠죠.
아. 예.
그런데 그렇게 하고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북한의 위상을 세워주고 있다는 얘기고, 그 내면에서 또 하나 좀 천착할 수 있는 포인트는 중국이 이 북미 정상회담에 상당히 그 배후, 보호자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그런 분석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다시 말하면 저런 자신감의 발로에는 중국도 그 뒤에 배후에 작용을 하고 있지 않나라는 그런 상상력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됩니다.
사실 우리 아는 사이에도 차는 절대 빌려주지 않는다고 하는데 비행기까지 내준 걸 보면
그러니까요. 네.
예.
중국이 얼마나 북한에 영향력을 미치고 싶은가를 알 수 있을 텐데, 자, 트럼프 대통령의 생각은 어떨지 궁금한데요. 그 목소리 확인하시겠습니다.
We appreciate the working together with North Korea. They're really working very well with us. So I say, so far, so good. We're gonna have to see what happens. Kim Jong-un wants to do something great for his people, and he has that opportunity, and he won't have that opportunity again. It's a one-time shot.
네, one time shot. 한 번의 기회가 있다고 했고요. 일 분이면 알아챌 수 있다고 했고요. 뭐 다섯 시간 만에 김정은 위원장이 싱가포르를 떠난다는 보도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보도가 혼재되어 있는데 어쨌든 내일 한 번의 기회를 양국 정상이 잘 좀 살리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고요. 저희가 내일 세 시간 특집 생방송을 준비했는데 내일 자세하게 북미 정상회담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말씀 여기서 줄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한진그룹 조양호 회장의 부인 이명희 전 일우재단 이사장이 오늘 오전에 서울 출입국 외국인청에 피의자 신분으로 출석했습니다. 이번엔 필리핀 가사도우미를 불법으로 고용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네, 그럼 취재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